자, 오늘은 원투 낚시나 구멍치기 밑밥으로서 조과가 확실히 보장되는 오징어 내장으로 밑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장 가서 생선가게 아주머니한테 오징어 내장 좀 달라 그러면 공짜로 많이도 담아 주시죠. 자, 이거 갖다가 빵가루만 있으면 낚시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정도의 밑밥을, 오징어 내장으로 만든 밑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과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잘 보세요. 오징어 내장을 하나씩 터트려서 다 짜줍니다. 하나씩 다 짜주고, 껍데기들은 다 다져서 같이 넣을 거니까 따로 옆에 놔둡니다. 이렇게 짜주고, 자, 껍데기는 또 다져주면 됩니다. 다져서 같이 섞어주시고, 다소 비린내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그냥 싱크대에서 그냥 하고 물로 내려서 씻어버리면 제일 좋습니다. 자, 오징어 내장 다져 넣은 것까지 해서 오징어 내장을 1대1 비율로 자 넣고 1대1이면 요 정도면 되겠네요. 해보고 질거나 그럼 더 넣겠습니다. 자, 일단 젖어서 자, 반죽을 밀가루 반죽 하듯이 꼭꼭 반죽 해 놓으면 나중엔 찰기가 생겨서 쉽게 풀어지질 않습니다. 좀 진해요. 좀만 더 넣어도 되겠네요. 찰기가 생길 때까지 꼭꼭 주물러 주고요. 자, 이렇게 찰기가 지면 이제 완성된 겁니다. 주먹 하나 분량이면 하루 저녁 충분히 쓰고도 남습니다. 자, 오징어 내장 밑밥을 완성해 봤습니다. 구멍치기나 원투 낚시, 카고 낚시에 오징어 내장 밑밥을 사용하면 조과가 확 달라집니다. 꼭 써보세요.